마더텅 2020년 버전 20분 모의고사 고2 영어 1회 11에서 12번 가보겠습니다. 자, 이 사람 뭐 모니카, 샤나, 그냥 이 사람 이름만 첫 번째 문제에서 언급한 거다. 저는 방금 made up, 지어냈습니다. 이 이름들을. 됐지? 그래서 여기 made up, 지어내다. 이 앞에 이름을 지어낸 거야. 만약에 당신이 encounter, 우연히 만난다면 any of them, 그들 중 어느 누구라도 그 다음 몇 분 만에 우연이라도 만나면 당신은 are likely to, 뭐 할 가능성이 높냐면은 remember, 기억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목적어 where절. 당신이 그들을 봤던 곳을 기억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됐지? 여기서 당신이라고 하는 사람은 이 사람에 대해 전혀 몰라. 근데 나라는 사람이 이 사람에 대한 이름을 그냥 푹 언급을 해버렸지. 그럼 그 순간에 바로 뭐 해져? 익숙해진다. 갑자기 빡 언급을 해줬으니까. 됐지? 자, 이 문장 한번 정리해보면 여기 are likely to 부정사에다가 remember 목적어 where절. 어법 조심, 형광펜. 당신은 지금 알고 있고 그리고 will know for a while, 잠시 동안은 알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know의 목적어로 써야겠죠? that절을. that절을 알 거야. 봐봐. 이러한 것들이 이름이 아니야. minor. 그러니까 좀 약간 이런 말 좀 그런데 쩌리. 예, 좀 이렇게 인지도가 없는 유명 인사의 이름조차도 아니다라는 거 알고 있어. 이해됐지? 그러니까 원래 우리가 내가 진짜 개인적으로 알고 있는 사람 말고 아는 이름들은 다 연예인들, 유명 인사들의 이름이잖아? 맞지? 근데 그러한 정말 잘 알려지지 않은 그런 유명 인사들의 이름조차도 아니라고. 완전히 생판 모르는 이름이야. 근데 들어서 바로 익숙해진 거야. 됐지? 여기서 중요한 건 know의 목적어 써줘야 되죠. 그래서 반드시 여기 괄호 치는 게 중요해. 너 알고 있고 알고 있을 거야. 됐지? 아, 너는 알고 있고 알 거야. that절을. 그리고 마이너, 어휘 대비. 틀린 거 아닙니다. 됐죠? 그러니까 뭐 물론 메이저를 꼭 써야 된다 이것도 아니야. 메이저를 쓰면 안 된다 이것도 아니야. 근데 마이너 틀린 게 아니라고. But 세모하지만 하지만 that절을 가정해보자. A few days from now. 지금으로부터 며칠 뒤. 당신은 are shown, 보여짐을 받는다 가정해보자. 긴 이름들의 리스트를 뭘 포함하여? Those 이름들을 포함하여. 어떤 이름들이냐면은 몇몇 그러한 유명하지 않은 그런 유명 인사 그리고 새로운 이름들, 사람들의. 근데 어떤 새로운 이름이냐면은 네가 한 번도 들어보지 못했던 그런 완전히 새로운 이름들, 그걸 다 포함하여 긴 이름의 목록을 한번 제공받았다 가정을 해보자고. 그래서 당신의 그때 임무는 will be to check 하는 것일 거야. 모든 이름, 그 유명인사 이름, 리스트에 있는 유명인사 이름을 모두 다 체크하는 거야. 어, 나 알아, 몰라, 몰라, 알아, 알아, 몰라, 몰라 이런 식으로. 여기까지 되니? 알았지? 오케이. 자, 이 문장 중요 포인트 are shown. 수동태죠. 그 다음에 those of입니다. 한번 칠까? Those of. 보여? 왜 those를 채택했니? 수식을 받는 대명사. them 아니고 those. 맞지? 그리고 내용 파악 되지? 됐어? 오케이. 그 다음 there is 있을 건데 substantial 상당한 가능성이 있을 거래. 네가 identify 알아볼 가능성이 있을 거래. 이 사람을 오, 되게 잘 알려진 사람이야 라고 알아볼 가능성이 매우 높대. Although 비록 네가 알지 못하겠지만 whether 뭐인지 아닌지 네가 그의 이름을 만났는지 영화의 상황에서 만났나? 스포츠의 상황에서 만났나? 아니면 정치 분야에서 만났나? 그러니까 이런 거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알지 못할 거겠지만 어쨌든 어, 들어본 이름이야? 그래, 알려진 사람 같아? 라고 인식할 가능성이 높다고. 어, 됐지? 한번 그냥 딱 들었다라는 이유로. 이해됐어? 알아들었지? 자, 그래서 여기 형광 칠까요? Substantial, 어휘, 상당한이란 뜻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뒤쪽에 가면은 whether, 네, whether 목적어죠. know의 목적어로 이번에는 whether. 됐지? 그 다음 문장 이 사람은 콤마 콤마 괄호 해봐. 일단 필요 없지?
이 사람은 titled, 제목 붙였어. 그의 기사의 제목을 이렇게 붙였네. Becoming Famous Overnight라는 이름 붙였어. 이게 뭔 이게. 됐지? Overnight 맞지? 맞지 맞지? 어. 그러니까 뭐야? 유명인사, 하루아침에 유명인사 되기 라는 제목의 이름을 붙였어. 그럼 이 사람이 누구냐면 심리학자인데 who 앞에 끊고 first demonstrated, 최초로 증명했었던, 바로 뭘 증명했냐면은 이러한 기억의 illusion, 착각을 증명했었던 실험실에서. 이걸 전체를 대표하는 단어입니다. 바로 memory illusion. 빈칸, 꼭대비. 기억의 착각이야. 얼핏 들어본 걸로. 예를 들어 쌤이 내 친구 이름 언급해? 예를 들어 뭐 누구를 언급하냐면은 박철용이라 언급해? 맞지? 근데 학교 가서 선생님 새로 왔어. 어, 내 이름은 박철용이야. 얘들아, 잘 지내보자. 이렇게 하면 어? 어디 들어봤는데? 이런 생각이 든다. 무슨 말인지 알겠지? 어, 성모역에 박철용 쌤이 온다. 예를 들어 <laughs> 그렇게 된다고. 이해됐어? 네. 실제 제가 아는 형이 됩니다. 네, 박철용. 갑자기 생각나 이름. Titled. 이게 동사였어요. in 쓰지 말 것. 됐지? <clears throat> 그 다음 How does this happen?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나는 걸까? Start, 시작해보자. By asking, 물어봄으로써. 너 자신에게 how 절을 물어봄으로써. 어떻게 네가 알았는지 물어봄으로써. 뭘? Whether or not, 뭐뭐인지 아닌지. 그 누군가가 유명한지 아닌지 어떻게 네가 알았나? 스스로에게 물어봄으로써 시작해보자. 그 알게 된 출처가 어디냐? 물어봄으로써 시작해보자. 됐지? 역시 이번에도 직접 목적어로 how절을 택한 거죠. 됐지? 이제 처음에 where, 그다음 whether, how 이렇게 가는 거예요, 지금. 그 다음에 이번에 whether or not도 중요하지. 이거는 왜 중요하냐면은 whether 대신에 뭐 쓰면 안 돼? If 쓰면 안 되지. 맞니? 오케이. 그 다음 in some cases, 어떤 경우에, 아, 진짜 유명한 사람들인 경우에 당신은 가지고 있지. mental file. 이 정신에 머릿속에 정리되어 있는 파일을 가지고 있어. 뭐와 함께? 풍부한 정보와 함께. 그 사람에 대한 풍부한 정보와 함께. 예를 들어 생각해봐. 아인슈타인, 마이클 잭슨, 힐러리 클린턴 생각해봐. 머릿속 정리돼 있지? 들어봤지? 유명하다고. 이런 정신적 파일을 가지고 있다 이 말이야. 머릿속 파일. 그래서 이 mental file에 형광 치고요. 빈칸 조심.
됐지? 그러니까 멘탈 파일에 들어가 있는 사람들, 어? 그 사람들은 딱 말했을 때 바로바로 튀어나와. 됐지? 예를 들어 니네 학교에서 어떤 쌤이 내 이름을 언급해. 이대희 언급해. 그럼 니네 모른 척 할 거야? <laughs> 어? 어? 바로 나 반응이 나와겠지? 어? 나 아는 쌤인데? 이런 식으로. 이건 니네 머릿속에 정리가 돼 있어서 그래. 됐지? But 세모하지만 당신의 will have no file. 파일이 없어요. 정보 파일이 없어. 이 사람에 대한 정보 파일이 없어. 만약에 네가 만나면 그의 이름을 언제 만나면 in a few days, 며칠 뒤에 만나게 되면 이제 파일이 없다고. 잠깐 스쳐가는 이름은 몇 시간 정도, 뭐 하루 정도 보관이 되겠지. 그 다음에 안 쓰는 걸 확인한다. 그 파일에서 지워버려. 정리를 해야 되잖아. 이해됐지? 그 다음 all you have, 네가 가지게 될 모든 것은 바로 is a sense of familiarity, 친숙함의 느낌일 거다. 정답이 familiarity죠. 3번. 12번 정답 3번 됐지요? 자, 그래서 여기 all로 시작되는 주어인데 수식을 받아 그때 단수 동사 쓴다라는 점. have to be 아니야. have 다음에 괄호 닫고 본동사 써야 돼. 알았지? 오케이. 자, 그래서 11번 정답은 5번. What causes? 무엇이 만드나? 기억의 착각, 오류를. 친숙함, 익숙함이 만들어내며 그래서 친숙함이 정답이었습니다. 됐죠? 오케이, 넘어갑시다. 네, 한번 꺼주시고.